박서진, 지난 삼 개월간 월급 다 썼다. 그 엄청난 돈은 어디로 송금됐나? 이 결정을 후회하지 않을 것이다. 박서진의 목적은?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. 박서진은 유명 트로트 가수이고 자선 활동을 자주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그러나 그는 사생활과 자선 활동을 거의 공개하지 않습니다. 최근 박서진의 자선 활동이 언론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관계자에 따르면 박서진은 한국소아암 재단에게 거액을 송금했습니다. 매니저는 박서진의 최근 삼 개월간 수입의 일부로 기부 금액을 확인했습니다. 그의 인기에 힘입어 박서진은 출연한 예능에서도 높은 출연료를 받았습니다. 그는 종종 오랜 시간, 때로는 밤늦게까지 일해야 했습니다. 하지만 박서진 씨는 늘 열심히 일하고 번 돈으로 소아암 어린이들을 돕는 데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. 또한 올해 전국 콘서트 투어도 박서진에게 큰 수익을 안겨주었습니다. 콘서트는 발매 직후 매진됐기 때문에 박서진의 팬들은 다음 세일에서 티켓을 사기 위해 더 열심히 노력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이번에는 박서진 덕분에 최소 세 명의 아기가 적극적으로 치료를 받고 있어 완치 가능성이 높습니다. 한국소아암재단은 박서진의 열성적인 도움을 준 그의 가족에게 감사 영상과 선물을 보냈습니다. 한국소아암재단은 이천일 년 보건복지부에 등록된 비영리 재단법인으로 소아암 백혈병 및 희귀질환 어린이 치료비 및 수술비 지원, 외래 치료비 및 긴급 치료비 지원, 정서 지원, 헌혈 캠페인, 소아암 어린이 쉼터 운영 등의 사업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. 팬들은 박서진의 따뜻한 자선활동에 큰 자부심을 갖고 있으며 박서진 팬들도 정기적으로 어려운 사람을 돕기 위한 자선 행사를 개최하기도 합니다. 박서진은 기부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아티스트 중 일 위를 자주 차지합니다. 박서진의 아름다운 행보가 팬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보내고 있습니다. 저희 소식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, 댓글, 채널 구독 부탁드립니다. 저희 채널에서 박서진의 최신 소식을 팔로우하세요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